민물 낚시 필수템, 페리칸 글루텐과 새우망 활용법을 소개합니다. 떡밥 운용, 채집망 사용, 낚시 장비 정보를 담았습니다. 5위입니다. 페리칸 메주콩 글루텐 떡밥 6개 세트로 풍성한 조황을 기대하세요. 29,620원의 낚시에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최상의 콩글루텐으로 제작되어 물고기를 유혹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4위입니다. 싱싱한 손맛을 책임지는 마루큐 글루텐 3. 딸기향으로 더욱 매력적인 이 떡밥은 민물낚시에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붕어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다사가 떡밥 뽕딸 세트 36% 할인가로 13,960원에 만나보세요. 붕어 입질을 유혹하는 특별한 레시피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UV 집어제로 광어를 유혹하는 히든베이트 에이레네 웜. 체리 블랙 색상으로 은은한 매력을 더하며 9.5g 무게의 8개 잎 구성으로 더욱 풍성한 조과를 기대하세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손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는 BCF 십자천 새우망. 저수지나 수로 어디든 간편하게 휴대하며 민물새우를 잡을 수 있어요. 튼튼한 봉제 처리된 미끼 주머니와 안정적인 쇠추, 2.5m 노끈까지 지금 20%